인스테이지는 총 4라운드로 진행됩니다. 1라운드 우승 시 상금 획득과 함께 2라운드로 진출합니다. 2라운드 우승 시 상금 획득과 함께 결승에 진출하며 남은 3위는 재경기를 통해 1인만이 결승에 진출합니다. 결승전 패배 시 누적 상금 50만 원, 승리 시 누적 상금 100만 원을 획득합니다. 라운드별 우승자를 가릴 심사 방법은 유튜브 조회수, 좋아요 수 곱하기 100, 온라인 투표수 곱하기 100의 합계로 집계되며 집계는 첫 방송 종료로부터 5일 뒤 22시까지 이루어질 예정이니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나는 낭만 고양이. Sweet little kitty, sweet little kitty. 내 두 눈 밤이면 별이 되지. 나의 집은 뒷골목 달과 별이 뜨지요. 두 번 다신 생선가게 털지 않아. 서럽게 울던 날들 나는 외톨이라네. 이젠 바다로 떠날 거예요. 거미로 금을 쳤어 물고기 잡으러. 나는 낭만 고양이 슬픈 도시를 비춰 춤추는 작은 별빛. 나는 낭만 고양이 홀로 떠나가 버린 깊고 슬픈 나의 바다여. Sweet little kitty. 깊은 바다 자유롭게 날던 내가 한없이 밑으로만 가라앉고 있는데 이제 바다로 떠날 거예요. 거미로 금을 쳤어 물고기 잡으러. 나는 낭만 고양이 슬픈 도시를 비춰 춤추는 작은 별빛.
낭만 고양이 홀로 떠나가 버린 깊고 슬픈 나의 바다여. 나는 낭만 고양이 홀로 떠나가 버린 나는 낭만 고양이 슬픈 도시를 비춰 춤추는 작은 별빛. 나는 낭만 고양이 홀로 떠나가 버린 깊고 슬픈 나의 바다여. Sweet little kitty. 감사합니다.